보세요. 그러면 일단 규칙을 한번 볼 거예요. 보세요. 이 간식을 들고 있을 때 주지 않으면 얘가 어떤 행동을 하나 보는 거거든요.
어떻게 하나?
근데 지금 보면 얘의 지금까지의 패턴은 짖거나 뭔가 막 어떻게 자기가 고집을 피우거나 이렇게 일어서면 뭔가를 계속 얻었나 봐요.
안 예,
예, 맞아요, 맞아요.
그거를 먼저 좀 없앨 거예요. 그래서 요구성 짖음을 없애고 나면 보호자님들이 그 나머지들을 다 소통할 수 있게 돼요.
아,
일단 볼까? 이렇게 되잖아요.
예.
이제 이런 거를 규칙을 만들기 시작할 거거든요. 처음에는 줄 잡고 먼저 만들 거고, 그 다음에 줄 없이도 만들 거고, 그 다음에 움직이면서도 만들 거고, 외부에서도 똑같은 규칙을 만들 거예요.
눈이 여기만 다 있어.
<laughs> 그래서 보세요. 일단은 얘랑 소통하는 방식을 세팅을 할 건데, 제가 얘가 제일 싫어하는 방식이 사람이랑 이렇게 눈을 마주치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, 보세요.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데, 어떤 문제냐면 눈! 이라고 해서 옳지 잘하다가 이제 자기가 못 버티는 타이밍이 와요. 답답한 타이밍. 그럼 이렇게 올라탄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올라타려고 했을 때 안 돼! 라고 해서 올라타는 거 아니야! 라고 알려주면은 아이 컨택을 하고 있거나 앉아있겠죠? 그때 옳지 칭찬을 해주면 올라타는 행동은 줄어들고 옳지 이렇게 차분히 앉아있는 행동은 늘어나는 거예요. 아직 그걸 못 배운 거예요. 근데 못 배웠다기보단 반대로 배운 거죠.
아, 올라타면은 안아주고.
올라타면은 칭찬받고 가만히 있으면은 안 알아주고 이러니까 그거를 우리가 반대로 알려주기 시작할 거예요. 미국은 얘네도 엄청 막 작은 강아지라고 좋아할 거 아니에요.
예, 작아 이뻐요.
그쵸?
되게.
데리고 가면 막 난리가 나죠.
다 크니까 걔들은.
아니, 그러니까 이만한 강아지한테 물릴까봐 이제 시키는
얘는.
그쵸.
거죠.
얘가 지금 얘한테 오고 싶어서 이러는 거잖아요. 근데 네.
얘가 지금 미치겠다.
지금 보면 안 돼 해놓고 방향을 틀어서 다른 데로 가셔야 돼요. 다른 개를 부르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만나게 해주시면 돼요.
나온다, 나온다, 얘.
얘가 낑낑댈 때 만나게 하면 계속 낑낑대거든요. 이때 지금 다리 껴있으니까 이거 풀고요. 안 돼 해서 그냥
안 돼 하고 딴 데 방향으로.
안 돼.
하면서 칭찬. 그렇죠.
알지. 알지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안 돼.
다시 돌아오시고. 어떤 느낌인지 아셨죠?
예, 관심이.
지금 나 갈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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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때 가게 해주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그 규칙을 정할 건데 지금 보면 규칙이
이래요, 얘가. 싫어.
얘한테 얘 오고 싶어 하잖아요. 그거 안 돼요.
네.
안 돼 해놓고 보호자님한테 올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오셨던 것처럼 다시 인사시키시면 돼요.
딴 데로 가요? 딴 데로 가요?
낑낑대고 애기처럼 행동하는 거 안 돼로 끊어주고 그 다음에는 다시 만나게 해주셔도 되는데 처음에 이때 안 돼 하고 쭉 가세요.
안 돼.
쭉 가세요. 칭찬까지.
옳지? 안 돼.
칭찬까지. 그렇죠.
옳지. 안 돼.
그렇죠.
옳지.
예, 눈이가 지나가 볼게요.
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일로 와. 일로 와.
옳지.
너무 제가 뭘 원하는지 아셨죠? 감 잡으셨죠? 친구가 왜 이쁜 건지 알겠다.